1월 10일 친구들과 함께한 오늘의 메뉴는 부야스 곱창의 곱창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곱창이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사진 보내줘. 아, 영상.
영상. 1월 11일 오늘의 메뉴는 국수나무의 제육소떡밥입니다. 영상을 찍다가 알게 된 건데 제가 국수나무를 되게 자주 가는 것 같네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1월 11일 오늘의 두 번째 메뉴이자 친구와 함께한 메뉴는 카이루의 모듬초밥과 냉모밀입니다. 냉모밀, 초밥초밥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1월 12일 친구와 함께한 오늘의 메뉴는 민쿡의 화덕쭈꾸미입니다. 기본 밑반찬과 샐러드 그리고 밥이 나와 있네요. 이 샐러드 소스 진짜 어떻게 만드는 건지 너무 궁금해요. 점심 메뉴라 반반 칼국수도 나왔고요. 여기 영상에는 없는데 화덕피자도 나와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